다들 아시잖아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아 잠깐만 너덩 신라면 볶음면이 나왔다 그래서 어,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비주얼은 이렇습니다. 되게 빨갛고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깍두기랑 흰 쌀밥을 한번 먹어볼 거예요. 비교 대상이 지금 불닭볶음면이거든요. 불닭볶음면이 제 최애 라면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지 한번 맛평가를 해볼게요. 이건 신라면 이렇게 써있네요. <laughs> 귀여워라. 그냥 어묵 같은 거고. 음! 음? 어, 맛있다. 맛있네. 약간 불닭보다는 확실히 덜 매운데 완전 맵찔이거나 매운 거 진짜 나는 못 먹어요 하시는 분들은 도전할 만하다. 면발이 엄청 얇고요. 이 분만 끓였던 것 같아. 그리고 이 고추기름이 잘 어울리네 아주. 어, 기대 안 했는데 맛있는데요? 신라면 국물로만 먹어봤지 이렇게 볶음면이 나올 줄이야. 음, 맛있다. 막 그렇게 자극적이지도 않아요. 캡사이신 이런 느낌이 없고 후추를 살짝 뿌린, 그래서 아, 막 매워 이렇게 화한 느낌은 잘 없어요.
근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좀 아쉬울 수 있, 있을 것 같아요. 불닭보다는 확실히 안 맵기 때문에 저는 불닭이 더 좋은 걸로. 근데 이거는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. 그냥 불닭보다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. 근데 나는, 저는 불닭 이상의 그 라면을 못, 못 먹은 것 같아. 그러니까 볶음면 중에. 탕 말고. 탕은 맛있는 거 많지. 음, 맛있네. 음, 소스도 맛있고. 음. 음. 부드럽게 잘 만들었다. 아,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 이런 분들도 도전 가능. 음, 제 느낌인데 신라면 국물, 국물 있는 신라면보다는 조금 매콤한 것 같아요. 음. 국물 신라면보단 조금 매콤하고 부담이 없네. 이게 음. 음, 역시 밥 말아 먹는 거는 뭐 말해 뭐해요, 그쵸? 국밥 이런 거 너무 좋아해서. 음. 밥을 좀 더 섞어볼게요. 그냥 다 섞어야겠다. 아, 원래 양이 적어서 한 공기를 다 못 먹는데 지금 한 공기를 다 넣었어요. 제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보다는 잘 못 먹거든요. 소스를 이렇게 쉐켓 해주고. 동생이 맨날 그러잖아. 영상 틀었을 때가 진짜 잘 먹는 거라고. 산 증인. <laughs> 그래서 나는 영상 안 찍더라도 항상 틀어놓으라고 그러더라고요. 안, 안궁? 안궁 안물? 잠깐만요. 음. 내가 이거를 리뷰하고 싶어서 진짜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. 뭐 한정판도 아니고 그냥 사실 바로 먹었어도 됐는데, 아, 이 시간에 먹으면 너무 힘, 아, 아닐 것 같고 저 시간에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혼자 이러다가 결국에 됐어요. 음. 난 지금 너무 맛있는데 아까 이 비주얼 음, 내가 말씀드렸지, 그쵸?
다들 아시잖아요. 라면에 밥 말아 먹는 비주얼. 음. 밥 안 말아 먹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숨을 좀 쉬고 먹어야 되는데. 특히 제일 숨을 안 쉬고 먹는 때가 마라탕 먹을 때. 그건 진짜 막 흡입하다가 이렇게 한번 좀 쉬-, 내쉬어줘야 돼. 공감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잘 먹었고요. 여러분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이게 신라면 볶음면 리뷰를 이렇게 해본 건데요. 별점은 오 점 만점에 음, 오 점 줘도 될 것 같아. 사 점? 오 점? 뭐 그런 거? 개취라서 일 점 정도는 뺐는데 어, 잘 만들었네. 기대도 안 했는데 맛있었어요. 그리고 면도 그냥 약간 스낵면보단 조금 도톰한 것 같고 불닭볶음면보다는 덜 맵고 그냥 일반 신라면 국물 있는 것보단 좀 맵고 그 차이인 것 같고요. 음, 밥이랑 비벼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어요. 진짜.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 너무 지금 만족스럽습니다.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다들 잘 자요. 안녕.